안녕하세요, 스트로비스트 코리아의 권학봉입니다. 네, 어, 오늘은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일회용 카메라 렌즈가 있죠. 여기 앞에 지금 달려있는 이 렌즈가 일회용 카메라 렌즈인데, 어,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조금 바뀌었죠. 이게 왜 바뀌었느냐 이러면은 지난 시간에 되게 대충 <laughs> 이게 플랜지 백을 잡아가지고 했더니 이게 사진이 너무 안 좋아요. 이게 포커스가 아예 안 맞아요. 여러분들 보시는 대로, 어, 이렇게 처음 촬영한 사진이 이렇잖아요. 그런데, 어, 포커스가 맞는 그 포인트가 이게 깊이 거리에 따라 가지고 하나도 없죠. 어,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어, 요거를 이렇게 플랜지 백을 다시 조금씩 정밀하게 조정을 해보니까는 이게 너무 이게 짧은 거예요. 이게, 어, 그러니까 이 미러리스 카메라가 훨씬 더 플랜지 백이 짧아 가지고 제 생각보다 짧아 가지고, 어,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이게 이 렌즈와 이 센서 간의 간격을 벌리기 위해 가지고, 어, 제가 이 스케치업으로 쓰리디 프린팅을 했어요. 이렇게, 어, 프린팅을 해가지고 앞에다가 달아서 약 한 이 밀리미터 정도, 약 정확하게는 한 일 점 팔오 밀리미터 정도 되게 요거를 조금 더 거리를 벌려줬어요. 거리를 벌려줬더니, 어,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이 정도 이렇게 화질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은 그 이전의 끝하고는 완전히 차원이 다르게, 어, 초점이 맞는 부분이 생겼죠. 생겨가지고 제가 밖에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어, 이게 초점이 이게 가까운 데 거만 초점이 맞고, 먼데 여기 보시면은 가까운 데 거는 초점이 맞았죠. 조금 이 정도면은 초점이 맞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어, 먼데 있는 게 완전히 초점이 나가가지고 이게 조금 조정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이게 고정 초점이기 때문에 초점을 조금 벌려줄 필요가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여기 뒤에 있는 제가 대충 잘라 놓은 이 원래 일회용 카메라에 붙어 있는 플라스틱 부품, 부품의 뒷면을, 어, 상당히 많이 갈아 가지고 제 예상으로는 한 영 점 오 밀리미터 이상 갈아내 가지고 조금 더 플랜지 백을 더 좁혀줬어요. 어, 첫 번째 만든 거는 그냥 센서에서 이 렌즈가, 어, 너무 가까웠다. 그래서 조금 띄웠는데 이게 너무 많이 띄웠다. 그래서 세 번째 조금만 더 그 가깝게 이렇게 만든 거죠. 그래서, 어, 최종적으로 보면은, 어, 요렇게 촬영이 되었습니다. 이 정도에서 이제 어느 정도 만족을 하고, 제가 옛날에 일회용 카메라를 써본 기억에서 보면은 한 이 정도 화질이 나왔던 것 같아요. 대신에 이 주변부 화질은 엄청나게 무너진 걸 알 수가 있는데, 이거는, 어, 필름 같은 경우에 살짝 곡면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 가지고, 어, 이 주변부의 수차를 약간 줄여준 거라고 본다면은, 어, 이 디지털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완전 평면 센서죠. 그래 가지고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어, 그냥 넘어가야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물론 이렇게 보면은 크게 차이를 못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두 개를 이렇게 비교해서 보면은 그 차이가 확 나죠. 지금 보시면은, 어, 요거는 이제 미세 조정을 하기 전에, 미세 조정을 하기 전에, 어, 중앙부, 중앙부고, 요거는 미세 조정을 한 후에 중앙부예요. 어, 그래서 요 부분을 조금 이렇게 맞춰 보면은 차이가 확실히, 어, 엄청나게 많이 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 그레인이 좀 낀 거는 이거는 아이에스오 때문에 그런 거고, 어, 아무튼 아이에스오를 빼더라도 어, 확실히 많이 개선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촬영을 한번 나가봤습니다. 촬영은 멀리는 못 가고, 어, 우리 여기 동네 앞에 있는 왕강이라고 있어요. 이 왕강 주변을 한번 걸어 다니면서, 어, 아침에 한번 촬영을 진행해 봤습니다. 그래서, 어, 촬영한 결과물은 요거는 이제 차를 타고 갈 때 이렇게 촬영한 거고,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촬영이 되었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어, 뭔가 안개같이 잔뜩 꼈죠. 이게 안개가 아니라 이게 차 안에 에어컨을 켜놔 가지고 이게 카메라가 식어서 어, 밖에 더운데 나가자마자 이렇게 결로 현상이 일어나서 이렇게 생기는 거죠. 그래서, 어, 이게 그 결로 현상이 다 사라질 때까지 좀 기다린 다음에, 어, 이렇게 이제 촬영을 진행해 봤습니다. 어, 보시면은 요런 데서 나오는 이 어마무시한 색수차 이런 것들이 훨씬, 어, 이런 싸구려 플라스틱 렌즈의 감성을 돋궈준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요런 식으로 이렇게 촬영을 진행해 봤습니다. 어, 강가에 이렇게 다니면서, 어, 소소하게 있는 그런 것들을 일상 스냅의 느낌으로 이렇게 촬영을 해 봤습니다. 어, 이렇게 이미지 퀄리티에서 어느 정도 생각을 하지 않고, 어, 셔터 스피드도 완전히 고정을 했고, 여긴 조리개도 없죠. 어, 그리고 초점을 잡을 필요도 없는 그런 렌즈이기 때문에 아이에스오를 그냥 자동으로 두고 이런 식으로 framing에만 신경을 써가지고, 어, 촬영을 진행을 했어요. 어, 그런데 보시면은 기본 세팅 자체가 조금 어둡게 돼 있어가지고 전체적인 사진이 조금 어둡고, 어, 지금 보시는 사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 나중에 후반 작업에서 밝기 조정하고 여러 가지 느낌들을 다 조정을 해 놓은 상태가, 어, 요런 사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태국 같은 경우에는 우기가 이제 시작하는 그런 시즌이거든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요 시즌에만 피는 이렇게 노란색 꽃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이 노란색 꽃이 아주 예뻐요. 예뻐가지고 제가, 어, 다니면서 여러 가지 각도에서 이렇게 촬영을 해보고, 어, 요 강변 주변에 있는 풍경이라든지, 어, 뭐 이런 풀 같은 거 이런 거 보면은 중앙에, 어, 이런 해상도가 상당히 어느 정도 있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요런 느낌으로 이렇게 촬영을 해 봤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가볍게 이 렌즈가 없으니 거의 없는 거나 마찬가지죠. 이렇게 바디만 들고 가는 느낌으로 아주 가볍게 촬영을 진행을 하니까는, 어, 굉장히 색다른 그런 경험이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 결과물 역시 제가 이 주변부의 vignetting이나 이런 거는 조금 더 좋지만은 옛날 이 즉석 사진의 그 필름틱한 느낌을, 어, 최대한 떠올려 가지고 거기에 맞도록, 어, 보정을 하려고 노력을 해 봤습니다.
어, 물론 요런 거 같은 경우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샘플은 거의 대부분 제가 이렇게 색감이라든지 텍스처, 그러니까는 그레인 같은 경우에는 즉 옛날 이 일회용 사진에 맞도록 어, 그레인도 이렇게 굵직하게 팍팍 넣어줬고, 어, 옛날 일회용 카메라에 들어갔던 그 필름이 굉장히 고감도 필름이죠. 어, 그래가지고 그레인이나 이런 것들이 어, 많이 있을 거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어, 다니면서 이제 셀피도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대로 어, 셀피를 이렇게 촬영을 해보면은 어, 이 머리카락이라든지 이런 거에 묘사가 상당히 되는 거 보면은 어, 제가 이 세 번에 걸친 이 수정 작업, 이 플랜지백의 수정 작업이 헛된 것만은 아니다 <laughs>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 태국 이 우기가 시작되려고 하는 시즌의 어, 아침 풍경은 이렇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어떻게 보정을 했느냐, 어, 이 필름 느낌으로 어떻게 보정을 했느냐 보면은 이렇게 밝은 영역이라든지 요런 거는 요렇게 일반적으로 하는 대로 보정을 했고, 어, 텍스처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높인 다음에 부분 대비 값은 상당히 낮췄어요. 왜냐하면은, 어, 옛날에 이 일회용 카메라가 가지고 있는, 어, 이런 해상도나 이런 느낌을 훨씬 더 살리기 위해 가지고, 어, 요런 식으로 했고, 어, 모든 효과가 없다 그러면은, 어, 요런 식으로 뭐 촬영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나름 여기다가 조금 더 필름틱한 느낌을 넣었는데 이게 사진마다 노출값이 좀 달라가지고, 어, 노출값은 조정을 조금 해줘야지 돼요. 그래서 노출값을 이렇게 조정하면 되고, 어, 생동감 같은 경우에는 많이 올려주고 채도를 좀 낮춰가지고 좀 오렌지 쪽에 채도를 낮추는 대신에, 어, 여기 채도 부분에서는 이 주황이랑 이 노랑 부분 그리고 빨강 요 오렌지색 이쪽 부분의 색감을 인위적으로 올려줬다. 어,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톤곡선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잘 보이시는지 모르는데 이쪽 부분에 보시면은 조금 다이나믹 레인지를 희생을 해가지고 이 클리핑 포인트를 조금 위로 잡아준 거를 볼 수가 있죠. 컬러 채널 부분에서는 이 곡선 값을 건드리지는 않았어요. 어, 그 다음에 요 정도에서 이제 하면은 되고, 조금 더 하실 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렇게 컬러 그레이딩을 조금 넣어줘도, 어, 사진의 맛을 살리는데 조금 옛날 그 필름 같은 그런 느낌을 조금 더 줄 수가 있다. 어, 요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가장 기본적인 보정은 요런 느낌으로, 어, 저는 잡았고, 이 필름의 느낌을 내기 위해서, 어, 그리고 이 곡선, 통곡선에서 클리핑 아웃을 시켰다. 어, 이 기본에서 시켰을 경우에 모든 사진에서 동일하게 클리핑 아웃이 되진 않죠. 어, 그 다음에 각각 사진에 맞는 노출값을 찾아주고, 어, 마지막으로 이 효과에서 저는 vignetting 값을 조금 넣어줬어요. 조금 많이 넣어줘가지고 원래 vignetting이 좀 있었거든요. 이렇게 vignetting이 여러분들 보시는 대로 상당히 있었지만은, 어, 훨씬 더 vignetting을 조금 더 많이 추가를 했다. 그래서 조금 이렇게 우리가 옛날에 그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그 느낌을 표현하려고 했다. 실제 이 렌즈가 가지고 있는 vignetting보다 더 넣어줬다. 요 점을 참고하시면 되고, 그레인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이제 굵직한 크기로 어 많이 이렇게 그레인을 넣어줘 가지고 어 이렇게 표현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요거 이상으로 뭐 날짜를 뭐 기입을 한다든지 뭐 요런 거는 이제 라이트룸의 영역에 밖에 이제 포토샵에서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그런 것까지는 이제 제가 어 하지는 않고 이 라이트룸에서 할 수 있는 데까지만 요렇게 어 정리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보시면은 요런 사진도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 노출값이 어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어둡죠. 그래가지고 노출값을 한 요 정도, 어, 요 정도 맞춰주면은 어, 훨씬 더 어, 느낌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게 무려 사천오백만 화소이기 때문에 지금 확대가 엄청나게 많이 되는데, 프린팅 되는 사십육 사이즈, 뭐 오십칠 사이즈 요 정도로 어, 프린팅이 된다고 봤을 때 그레인 값을 어, 조정을 하면은 어, 훨씬 더 그 옛날에 썼던 그 느낌 값을 더욱 더 어, 잘 표현할 수가 있다. 어, 무슨 말이냐 이러면은 이게 뭐 사십육이라든지 오십칠 사이즈가 너무 작아서 그레인이 안 보인다, 이 프린팅을 했을 때 말이에요. 어, 그랬을 경우에 그 그레인의 이 크기, 크기를 크, 크게 해주고 이 거칠음까지 올려가지고 훨씬 더 굵직한 이런 그레인을 만들어주면은 어, 옛날에 이 그 싸구려 이 고 아이에스오 필름의 효과를 낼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요런 사진 역시 이 노출값이 잘 안 맞죠. 그래가지고 요런 것 같은 경우에는 어, 아까 했던 그대로 보정했던 그대로 해서 어, 노출값만 조정을 해주면 된다. 어, 요런 느낌이 되고, 원래는 요런 느낌이었죠. 거기서 이제 노출값을 조정한 거는 한 요런 느낌 정도 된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요런 사진 같은 경우에 지금 보시면은 이 색수차나 이런 것들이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어, 이 플라스틱 싸구려 렌즈의 <laughs> 감성이 <laughs> 엄청나게 이렇게 어, 표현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물론 이 사진 같은 경우에도 조금만 더 노출값을 맞춰주면은 어, 훨씬 더 그 일회용 사진의 느낌이 많이 나죠. 어, 그래서 제가, 어, 이렇게 그 일회용 카메라에 렌즈를 떼다가, 어, 최신 미러리스 풀 프레임 카메라에다가 사용할 수 있는 렌즈를 만들어 봤습니다. 어, 촬영하면서도 상당히 즐겁고, 어, 색다른 느낌이었지만은 제가 후반 보정을 하면서도 아, 이런 옛날 틱한 이런 그 느낌들, 이 일회용 사진에서 나오는 그런 느낌들이 거의 대부분 이 렌즈에서 나왔구나 하는 것들을 이렇게 새삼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네, 그러면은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욱 즐겁고 재미있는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